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감사를 통한 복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입술을 복되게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드릴 감사의 제목이 있으십니까? 어떤 부인이 자동차 휘발유가 떨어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인은 덧붙였습니다. 차에 휘발유가 거의 떨어졌을 때 저는 투덜거렸죠. 왜 이 근방엔 주유소가 없을까 하고죠. 의아하게 생각한 주위 사람들이 그런데 어떻게 감사한 일이 생겼죠? 라고 물었고 이 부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젯밤 우리는 차를 도둑 맞았어요. 그런데 휘발유가 바닥나 있었기에 이 도둑은 삼십 미터쯤 끌고 가다 차를 그냥 버려두고 가버렸지요. 만일 휘발유가 많아서 봐요. 차를 어떻게 찾았겠어요? 우리에게 건강이나 행복, 평안이나 인간 교제가 바닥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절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감사할 수 없을 때 드리는 것입니다. 스펄전은 사십 세 이후부터 관절염의 일종인 통풍 때문에 몹시 시달린 사람입니다. 지금처럼 아스피린이나 혹은 마취제가 발달해 있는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 통증을 고스란히 참고 견뎌야 했습니다. 한 번은 그가 통풍 때문에 거동을 못하고 고통을 겪고 있는데 믿음 좋은 교회 신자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 통풍으로 아픈 이 순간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까? 이에 스펄전 목사님이 대답하기를 예, 감사하려고 무척 애를 씁니다. 이 병이 나은 후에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감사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신자는 조용하지만 그러나 무게 있는 말로 이렇게 스펄전 목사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목사님, 지금 몸이 아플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히려 그 아픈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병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그 말에 스펄전 목사님은 참으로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는 자신을 깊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할 것이, 구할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 말씀은 그 간구할 것들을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구한 것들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인자와 성실하심이 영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고 사모함으로 이룬 줄 믿고 받은 줄 믿고 감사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나아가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형통의 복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나오는 사람은 승리의 복을 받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나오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은 바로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는 것입니다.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고 리더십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감사의 노래가 넘쳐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는 스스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그러므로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베푸실 일들, 이루실 놀라운 아름다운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들을 기대하고 사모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감사함으로 아름다운 입술의 고백을 여호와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은 그 감사하는 심령들마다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입술을 통하여 감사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름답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함으로 궁정에 들어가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샬롬.